프라시아 전기에서 100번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은 부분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두 가지가 뭐냐면, 첫 번째는 결사 무조건 가입해야 된다. 결사 가입 안 하면 그냥 게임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두 번째는 뭡니까? 명중. 명중이 받쳐주지 않으면 게임 진행 안 된다. 그러니까 결사에 가입하지 않고 명중이 났다? 그러면 이 게임은 포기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프라시아 전기를 제가 일주일 넘게 해본 입장으로서 결사와 명중은 그냥 핵심 중에 핵심, 아니 핵심이라고 하기도 이제는 민망해. 그냥 기본, 그냥 무조건 해야 되는 것 중 하나가 결사 가입하기, 명중 올리기. 이 두 가지입니다. 이 두 가지인데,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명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 건데요. 명중 올리는 방법들은 다른 유튜버 분들을 통해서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뭐 본인만의 방법도 있을 거고, 뭐 가장 많이 뭐 흔히 장비 강화, 무기에서 뭐 올리는 방법. 저도 그래서 녹템인데 지금 45 녹템인데 원풀이네. 투풀인 줄 알았더니. <laughs> 예, 저 이런 거 쓰고 있습니다. 예, 연수생활. 참 이름도 연수생이야. 예, 이거 쓰고 있고, 이거 저 30렙 거예요. 예, 30렙 거 안전강화 7강에서 쓰고 있고요. 그리고 뭐 여기 기억력 회복에서 컬렉션 올리는 방법, 그리고 추종자에서 뭐 올리는 방법, 기타 등등, 뭐 그리고 뭐냐, 뭐 형상에서, 그리고 뭐 탈 것에서 뭐 여러 가지 방법들 많이 보셨어요. 그리고 뭐 여기 비약에서, 예, 그런 방법들 아마 저는 이제는 얼추 많이들 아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좀 이해 안 됐던 부분 중 하나가 뭐였냐면, 장비를 안전강화에서 1단계만 더 올려라 라고 하시는 거예요. 또 이게 뭔 소리지? 이게 무슨 말일까? 라는 생각을 해봤었는데, 그래서 저는 실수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 말을 이해를 하지 못하고 나서 그냥 강화를 그냥 냅다 했다가 손해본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이거부터 가볼게요. 벨트부터, 아니 위에서부터 가보자. 녹템은 제외하고 파템. 자, 탐구자의 로브. 자, 여기에 맨 위에 있는 게 주 옵션입니다. 방어력이 올라가는 게 이 아이템의 주 옵션이에요. 그리고 그 아래에 붙는 게 서브 옵션인데, 일반 몬스터 명중, 이것 때문에 저 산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5강이에요. 안전강화. 자, 그러면 이 일반 몬스터 명중은 3은 0강 때부터 5강 때까지 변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안전강화 이상 6강, 7강, 8강부터는 이 일반 몬스터 명중이 증가합니다. 그리고 추가로 피해 저항이라는 신규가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이거 피해 저항 무시하고 방어력은 0강 때부터 5강까지 안전강화까지 계속 늘어나요. 만약에 강화 실패해서 4대잖아요. 그럼 방어력 줄어요. 그런데 일반 몬스터 명중은 지금 3이잖아요. 근데 이게 4가 된다? 어떻게 돼요? 2가 될까요? 아니요. 여전히 3입니다. 그런데 성공하면 뭐가 돼요? 명중 1이 올라가요.
자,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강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손해보는 게 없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방어력이 2가 떨어지기 때문에 손해가 없다라고는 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명중을 올리고 올리고 올리다가 더 이상 명중이 올릴 곳이 없다, 이럴 때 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주의사항이 몇 개 있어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시고 저와 같은 실수는 하지 말라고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거 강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성공하면 그냥 넘어가는 거고 실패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일반 몬스터 명중 성공하면 올라가고 실패하면 안 떨어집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강화해볼게요. 자, 실패했어요.
침식 및 강화.
예, 기쁘진 않지만 어찌됐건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가 있어. 자, 방어력 떨어졌죠? 방어력은 떨어졌는데 일반 몬스터 명중은 어때요? 안 떨어졌죠? 예, 그대로 유지됩니다. 뭐 성공하지는 못한 거예요. 자, 녹템 넘어가고, 자, 파템. 이거는 성공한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보여드리기 전에 성공한 겁니다. 이거는 원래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원거리 명중이 3입니다. 자, 거래소에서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거리 명중이 3입니다. 5강일 때도 3이에요. 4강이 돼도 3입니다. 그래서 떨어질 거를 각오하고 강화를 했는데 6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주의사항. 6 떴네? 그러면 또 한번 강화를 할까? 여기서부터는 도박이에요, 여러분. 왜냐하면 여기에서는 성공하면 플러스 1이 돼요. 그러면 실패되면 안 떨어지지? 아니요. 여기서 실패하면 떨어집니다. 여기에서 지금 저는 원거리 명중이 4예요. 그런데 여기서 실패해서 5강이 되잖아요. 그러면 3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선 도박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한 번 더 강화를 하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확실하게 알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도 6강 성공하고 안 한 거예요. 그런데 이거 저는 뭣도 모르고 강화를 한 번 더 했다가, 자, 지금 2강이에요. 2강. 2강인데 침식 상태죠. 왜 2강인데 침식일까요? 2강이 안전강화인데 3강을 성공을 했습니다. 3강을 성공을 해서 명중이 3이 됐어요. 그러면 명중이 3이 됐는데 강화하면은 강화 성공하면 4가 되고 떨어지면 그대로 3이겠지 했는데 떨어지니까 명중이 2가 돼. 그러니까 저는 이게 3강일 때 멈췄어야 되는 거예요. 3강일 때 멈췄어야 되는데 멈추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첫 번째로 알아야 될 주의사항은 뭐냐면, 안전강화에서 그 다음 단계로 강화했을 때 성공했다? 그렇다면 그 다음은 도박이다. 할지 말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이지만 도박이기 때문에 저는 안 하는 걸 추천한다. 했다가는 저와 같은 경우가 되는 거예요. 명중을 기껏 1 얻었다가 다시 잃어버리는 경우가 됩니다. 그러니까 안전강화에서 한 번만 시도해라. 예, 두 번 시도는 도박이다. 성공하면 당연히 또 명중 1을 얻어가지만 실패했을 때는 그 1이 뺏기기 때문에. 그렇지만 안전강화일 때 이거와 똑같이 실패해도 몬스터 명중은 잃어버리지 않는다. 이게 첫 번째 주의사항이고요. 자, 두 번째 주의사항은 뭐냐면 반지.
반지는 명중이 주 옵션이다. 반지가 명중이 주 옵션이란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면 한 번만 실패해도 명중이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저는 이것도 뭐야? 인대 침식이야. 어쨌다는 거예요? 시도했어. 근데 3강이 떴어. 냅다 또 시도해서 떨어진 거예요. 결국 2강 그 자리인 거예요. 3강에서 멈췄어야 됐던 겁니다. 예. 저와 같은 실수하지 말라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반지는 뭐다? 주 옵션이 명중이다. 그렇기 때문에 반지는 이왕이면 도전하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명중을 올릴 대로 다 올리고 마지막 방법으로 뭘 한다? 아이템 강화를 한다. 파란색 아이템 강화를 하는데 첫 번째 주의사항, 안전강화 이상으로 성공을 했다 그러면 거기서 멈춰라. 그게 가장 효율적이고 가성비가 좋고 가장 안정적인 스탠스다. 예, 실패하면 뭐가 떨어진다? 주 옵션 방어력? 방어력 좀 포기해도 돼요. 명중이 더 중요하니까. 성공한 겁니다. 원거리 명중 3이었어요. 성공하니까 4가 됐잖아요. 예, 방어력 떨어졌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6에서 멈춘 겁니다. 멈춰주셔야 돼요. 여기서 했다가 떨어지면 5강 된 겁니다. 예, 침식이고 되팔지도 못하고. 예, 안 좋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안 좋은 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만 강화 시도를 해서 성공했을 때 멈춰야 된다. 저와 같이 이거, 예, 명중 3 떴다가 냅다 한번 뭐 아무 생각 없이 질렀어요. 아무 생각 없이 질렀다가 스킬 명중 떨어지고 그냥 명중 떨어지고 이렇게 손해보는 짓은 하지 말어라. 마지막으로 반지는 주 옵션이 명중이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하게 강화를 하셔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팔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팔찌도 주 옵션이 명중입니다. 똑같은 아이템이 두 개 있을 때 시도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 저와 같은 실수하지 말고 마지막 단계에서 명중을 올리는데 성공하시길 기원하면서 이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진짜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예, 다시 한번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